설레는 마음으로 재밌게 참여하고
재밌어요.
더 이제 더 본격적인 축제가 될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됩니다.
다시 한번 마이크를 잡고 또
이제 또 명륜 학우분들이 너무 이제 반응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재미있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또 막상 축제를 가보니까 학우들이 직접 준비한 부스나 주점, 또 연예인 공연까지 있어서 되게 즐길 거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사를 쓰는 기자 입장에서도 좀 다채로웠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3일차 때 자과캠에서 싸이 공연에서 정말 많은 인파가 몰렸는데 그때 당시에 인원 통제를 담당해주시던 학생회 분들이나 또 경비원분들 인터뷰를 하면서 아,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구나를 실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Let me be close to you forever, ever, darling. You're my sweetheart.